마리안, 맞죠?
예, 라푼젤.
아, 세상에, 언제 이렇게 훌쩍 커버렸죠?
<laughs> 어쩌다 보니까요. 이건
마리안이 크면 보여주려고 아껴놓은 비장의 컬렉션이에요. 강한 내용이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봐요.
예.
텔루스, 저거 뭔지 스캔할 수 있어?
저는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여기므로 대답할 수 없습니다.
뭘까?
여러분은 잠깐 쉬고 계세요. 저도 경계를 설게요. 어? 선다고? 그, 그러고 보니 고, 고개를 빳빳하게 세우고 겨, 경계를 서는 것처럼 보이긴 하겠네요.
아, 뭔데 대체? 필그림은 정상이 없는 건가?